루즈해지니까 여기까지 하고 이제 2부. <laughs> 근데 이게 새로운 맵이요. DLC로 출시가 된 거더라고요. 그냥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게 아니라 뭐 새로운 DLC를 사서 하는 거 맞나요? DLC를 사야지만 그 맵을 할 수 있는... 아, 맵은 DLC 아니었어? 나 샀는데? 아, 나 진짜 바본가 봐. 어쩐지 그래서 새로운 맵을 하려면은 DLC를 사야 되나? 그러면 저기 블루홀에서 욕 많이 먹을 텐데 이러면서 DLC 샀다니까? 돈이 급전이 급한가? 막 약간 이렇게. 아, 진짜 씨, 어쩐지 이상하더라. 어, 뭐야, 로딩 화면이 생겼네. 가볼게요 한번. 맵이 좁아서 어딜 가도 다 그거 같다고? 밀베 같다고? 제가 딱 원하던 거라서 한번. 나 근데 왜 1인칭이야? 제가 딱 원하던 거라서. 아! 어? 뭐야? 나 근데 이번에는 여러분 cave 가볼게. Cave. 완전 재밌을 것 같아, cave. 아, 이거 뭐야? 헐, 헐. 어? 야, 잠깐만.
난 꿈이 있어.
그러면은 낙하산 탄 채로만 저길 내려가야 돼? 가볼게. 도전해볼게. 아씨, 저기 라이벌 하나 있다. 아니, 근데 동굴에 들어가면은 동굴 밖으로 어떻게 나오지? 나밖에 안 가나, 여기? <laughs> 다른 애들도 못 들어오나 보다.
4분의 4 참고로 나머지 총 지운 개수임.
아, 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는 거구나. <laughs> 오, 개쩔어, 개쩔어. 나밖에 여기 <laughs> 안 왔나? 안 온 게 아니라 여기로 못 왔겠지, 애들이? 오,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야? 근데 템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? 약간 좀
저기 항아리 안에 좋은 템 많아요. 들어가보세요.
항아리 안에? 아니, 들어가면 못 나오잖아.
저기 항아리 안에 좋은 템 많아요. 들어가보세요.
이걸로 바꾸고 있을까?
뭐야, 새봄 추가 30생존까지 살아있네.
어, 뭐야, 30명 남았잖아? 아, 별거 아니네. 별거 아니야, 별거. 다행히 아무도 안 만났다, 진짜. 위로 가자, 위로. 저 집에 사람 있지 않을까? 잠깐만. 아이, 안 되겠는데? 가야돼, 가야돼. 바로 가야돼, 바로 가야돼. 같이 가.
안 쏴요?
어?
좋았어. 아까도 들어갔으니까 이번에도 들어갈 수 있겠지? 설마 실패할 수는 아닐 거 아니야. 아, 진짜! 오씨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제발, 아, 제발, 아, 제발, 미안해, 진짜. 어쩔 수가 없잖아. 어쩔 수가 없잖아. <laughs> 이렇게라도 살아야지. 이러면, 야야야야야, 저 봐줘. 봐줘. 좀 봐줘라. 야, 씨. 이걸로 되겠어? 어?
모기한테 물려도 죽을 신맵.
아니, 진짜!
님 자기장 1틱이면 죽어요.
내가 오늘 이거 1등하면 여러분 앞으로 한 달 동안은 복수심에 불타는 검투사라고 불러줘.
이걸 봤다고?
1등하면 복수심에 불타는 검투사 서새봄으로 복불검. <laughs>